이제 그 다음 문장. 유찬어 신명이 생시하고, 예. 극히 신명에 참여해서 시초를 낳고, 여기서 유찬, 그극할 유자, 유. 그 다음에 명자 여기 나오죠. 명자요. 유명이 여기서 나와요. 유명. 그러니까 우리가 보기에는 진리의 세계는 그윽해요. 진리가 할 듯 말 듯해. 그런데 깨우친 사람 눈에 보면은 뭐요? 환하게 밝은 거죠. 빛을 가지고 있다고 하잖아요. 깨우친 사람들은. 그 신명인데 도울 찬자입니다. 근데 신명에, 극히 신명에 참여해서 신명을 깨우쳐서 이 말이죠. 신명은 신명지덕입니다. 이렇게 나와요. 성인이 2차로 제기하 신명기덕부인저. 어시의 시작 팔기하여 이통신명지덕하며 이 유만물지향하니 이체 천지지선하며 이통신명지덕. 이통신명지덕이란 말이 반복해서 주역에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사실 신명이란 건 가장 근원적인 진리자리를 말하는 거예요. 유학에서 신명이라는 건 하나님의 본성이면서 나의 본성자리, 그걸 신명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뭐 세속적으로도 즐겁게 놀면 신명 난다 막 이러잖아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마음, 내 마음이 하나가 돼서 드러난다, 이런 것으로 해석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가장 본질적인 개념이 신명, 신이 밝은 명자인데요. 그 다음에 시초시자. 시초시자는 결론부터 말하면 이게 하도인데, 전통적으로는 이게 시초점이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아까 점이라는 게 극수지뢰지의 점이었잖아요. 그래서 사실 이 시초시자를 가만히 살펴보면요, 계사상편 11장에서 이렇게 사용하고 있어요. 시고로 시지덕은 원이신이요 계지덕은 방이지요 육효지유는 역의공이니 이차로 세심하여 태장의 미라며 기륭의 여민 동안하니 신이 지레코 지장왕하니 기숙령 여차지리요 고지총명이지 신무의 불살자부 인저 하면서 계사상편 한 문장에 나가잖아요. 그죠? 근데 그 앞 문장에서 시지덕은 원이신이요, 시의 덕은 원만하면서도 신묘하고 괴의 덕은 방정하면서도 지혜롭고. 봐요. 시초점이라고 하는 거에다가 덕을 붙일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덕이라고 붙인다는 건 시초가 가지고 있는 하늘의 사랑 내지는 인격적 사랑을 가지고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덕이라고 붙인 거거든요. 진리를 다 표상한다는 뜻이에요, 이 말이. 그래서 시지덕은 원이신이다. 또 이 성 천하지 미미자 막대우 시기 아니라 계사 상편 11장 뒷부분 나오죠. 그러니까 천하의 미미, 힘쓸 미자, 힘쓸 미자, 아름답게 힘쓸 미자. 천하를 아름답게 아름답게 힘쓰는 것을 이루는 것은 시초하고 거북보다 큰 것이 없다.
이렇게 말하면 그러면 시초점 치는 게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거라는 거예요. 그건 아니잖아요, 상식적으로. 그래서 여기서 시초는 바로 하도, 거북기자는 낙서라는 걸 알 수 있잖아요. 전통적으로 거북은 낙서를 나타냈잖아요. 우임금이 낙서에서 거북 등껍질에 낙서 그림이 294, 753, 618이라는 낙서를 들고 나온 거를 이제 우리한테 알려줬다 이랬잖아요. 그래서 낙서는 늘 거북기자는 낙서랑 연결되고 그 시초시자는 하도랑 연결이 돼요. 당연하게요. 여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이 전복자는 거북점이잖아요. 이것은 낙서, 시초 점서자는 이거는 하도. 여기 사람인 보여요? 예, 사람인. 시초 시자에도 놈자자 보이죠? 놈자자. 사람. 그래서 하도에는요, 사람이 꼭 들어가 있어요. 왜? 하도는 인도 지도를 위주로 나타내기 때문에. 근데 거북은, 낙서는 천도를 나타내기 때문에 사람이 안 들어가 있어요. 여기 사람 없죠? 여기도 사실 사람이 없어요. 재밌죠? 한자는 글자 속에 이런 오묘한 뜻이 들어있거든요. 자, 다른 데로 퍼졌는데요. 그래서 유찬어 신명의 생시하고는 결론부터 말하시면 하늘의 그 본성자리, 그극한 본래 진리자리를 극히 참여해서 깨우쳐서 하도 원리를 세상에 드러내고 이 말입니다. 다음 삼천양지 의수하고, 예, 삼천양지 하늘 셋 땅 둘 하고 그 다음에 의수, 수에 의지하고, 의지할 의자입니다. 자, 의지할 의자 봐봐요. 사람 인변에 옆에 있는 게 기수 기자예요. 기수가 뭐예요? 기수가 1, 3, 5, 7, 9죠. 그러니까 삼천양지 의수하고 해서 하늘 셋 땅 둘하고 수에 의지하고, 이거 결론부터 말하면 낙서를 말하는 건데요. 자, 정역에 정확하게 나옵니다. 9, 7, 5, 3, 1은 긴이라. 맞죠? 기수, 홀수. 2, 4, 6, 8, 10은 운이라. 우수, 짝수 맞죠? 네. 기후지수는 이온이, 선호는 천도요. 지호는 지덕이니라. 봐요. 1, 3, 5, 1, 3, 5, 7, 9 기수는 천도를 나타내고 낙서는 천도를 나타내고 후오 2, 4, 6, 8, 10은 지덕이니라. 지도를 나타내고 인도를 나타낸다. 제가 그래서 하도는 지도, 인도, 낙서는 천도로 나타낸다 했잖아요. 그죠? 기가 찬 얘기죠. 잘 들어두세요. 전 말씀 이렇게 드리면서 내가 놀래요, 사실은.
자, 135차는 도천이고 제7구차는 수진이 삼천양진이라. 이렇게 딱 삼천양진을 말씀하고 있어요. 13579를 135는 도천이고 79차는 수진의 삼천양진을 말하고 있어요. 석삼과 이 3은 같은 거예요. 이게 참여할 참자잖아요. 그럼 석삼이잖아요. 같은 겁니다. 삼천양진은 바로 13579를 말하는 것이다. 135수는 기수고 홀수다. 그리고 기수 나오죠? 그래서 이건 낙서다. 천도다. 딱 나오죠. 근데 그러면 삼천양진은 이렇게 말하고 정역에서는 선천은 삼천양진이라, 우천은 삼지양천이니라 해서 정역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수의 문제는 계사상편 9장에서 다 이야기하는 거 알잖아요. 천일지, 천삼지사, 천오지육, 천칠지팔, 천구지십이니 해서 수는 10까지 있죠. 자, 이제 제 손가락을 봐요. 1, 2, 3, 4, 5, 6, 7, 8, 9, 10 하면 끝난단 말이에요. 그죠? 자, 홀수 1, 3, 5, 7, 9. 맞죠? 자, 주먹이 뭐예요? 천원. 주먹이 뭐예요? 하늘. 손바닥은 땅. 하늘에 몇 개가 있어요? 하늘에 몇 개가 있어요? 하나, 둘, 세 개가 있잖아요. 삼천. 땅에 몇 개가 있어요? 이제 보여요? 이렇게 하기 간단하죠? 1, 3, 5, 7, 9. 삼천양지. 맞아요? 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2, 4, 6, 8, 10. 짝수가 나오죠. 그게 뭐예요? 삼지, 삼지. 하나, 둘, 셋은 땅에 가 있고, 두 개는 하늘에 있고, 삼지, 양천. 맞죠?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 정역에서 딱 밝힌 이 말씀만 보면은 기가 찬데, 이런 걸 모르니까 사실은 이게 지금까지 무슨 뜻인지 풀어지지가 않았어요. 정역이 안 나오면서. 제가 지난 학기 초에 삼천양지의 역학적 고찰해가지고 논문 쓴 거 있죠? 보셨어요? 안 보셨어요? 봐도 잘 모르겠죠? 이제 설명드리니까 알겠죠? 이거를 뭐 그동안 역학자들이 별의별 소리를 다 해왔어요. 근데 뜻이 드러나지 않았어요. 근데 너무 간단하잖아요. 사실 이거예요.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삼천양지를 할 수 있는 건 이거예요. 우리 손이 진리를 그대로 표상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천원, 지방, 잼잼, 하늘, 땅, 하늘, 땅. 맞죠? 자, 1, 2, 3, 4, 5, 6, 7, 8, 9, 10. 이게 10이잖아요. 10. 천지의 도수는, 천지의 이치는 10이면 끝나요. 근데 여기에서 뭐가 중요해요? 이제 낙서로 들어갑니다. 낙서에서 방이에요. 손을 들어서 1, 뭐예요?
1, 9, 2, 8, 3, 7, 4, 6, 5. 5 하면 이제 채로 들어간 거예요. 그러면서 다시 들어갔으니까 다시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하나 하면 몇이에요? 1, 6, 2, 7, 3, 8, 4, 9, 5, 10. 10으로 또 채로 갔으니까 1, 9, 2, 8, 3, 7, 4, 6, 5. 요게 낙서의 작용. 5를 채로 해서 1, 6, 2, 7, 3, 8, 4, 9, 50. 요게 하도의 작용. 왼손으로 하세요. 왼손으로. 항상. 왼손이란 이유가 왼, 원, 하늘의 이치를 헤아리고 오른손 나같이 이렇게 일하는 거예요. 알았죠? 오른손은 일하고 왼손은 진리를 헤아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야기해줘도 모르면 안 돼요. 지금 이 삼천양지 의수하고 이것이 무슨 말인지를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해석을 정역에서 알려주니까 저도 그걸 배워서 여러분한테 이야기해 드리는 거예요. 정역은 주역에 없는 얘기를 한 게 아니에요. 주역에 있는 말씀을 다르게 드러내고 주역에 있는 비장된 걸 드러내고. 정역 8개도가 정역의 핵심이잖아요. 그죠? 어디에 있어요? 말씀이. 설괘 6장에 있잖아요. 왜 대답들 안 해요? 신야자는 묘만물이 위연자라서 설괘 6장에 8개도 이야기가 분명히 있잖아요. 근데 그걸 이제까지 8개도가 있는 줄도 모르고 주역 공부를 해온 거예요. 엉터리로. 그죠? 그 정역에서는 설괘 6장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우리한테 알려준 거란 말이에요. 자, 마찬가지로 삼천양지 의수 이 문제가 바로 이렇게 1, 3, 5천은 도천이요 제7구차는 수진의 삼천양진이라. 기수원리, 천도원리, 그래서 이게 낙서원리. 2, 4, 6, 8, 10은 우수원리, 지덕원리, 하도원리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삼천양진이라 삼지양천이라. 그죠? 여합부절합니다. 여합부절. 자, 다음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하도낙서의 그림을 통해서 진리를 표상하는 거죠. 그죠? 네, 수리를 통해서 진리가 표상되는 겁니다. 이 그림은